지금 여러분의 눈앞에 있는 이 그림 한 점이 45억 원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한때는 그저 작은 성의 표시에 불과했고 누군가의 창고 속에서 잊혀졌던 그림. 하지만 시간은 이 그림의 놀라운 마법을 부렸습니다. 한국 전쟁 직후 가난한 무명 화가와 그를 도왔던 미군 병사의 특별한 인연, 그리고 세월이 흐른 뒤 모두를 놀라게 한 기적 같은 가치 발견의 이야기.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여러분께 공개합니다. 한국 전쟁이 끝난 직후에 물감도 없고 캔버스도 없었던 한 무명의 화가가 알고 지내던 미군 병사에게 일본에 갈 때마다 물감과 캔버스를 사다 달라고 부탁을 했다. 화가의 사정을 하니 딱하게 여긴 미군 병사가 일본에 휴가 갈 때마다 캔버스와 물감을 자기 돈으로 사다 주었다. 그 화가는 미군 병사에게 그 은혜에 보답하려고 그림을 하나 그려서 주었다. 미군 병사는 이 그림을 받을 때는 저 무명의 화가의 그림이 뭐 중요하겠어? 하고 그냥 성의를 봐서 본국에 돌아가 그냥 창고에 처박아 놓았다. 이 병사는 세월이 흘러 나이 들어 너무 생활이 어렵게 되었는데 그 무명의 화가의 이름을 매스컴에 오르내리는 것을 보고 보관하던 그림을 한국 시장에 내놓았다. 이것이 박수근의 빨래터라는 그림이었다. 그림을 판 노인은 존 닉슨이란 사람인데 그 그림이 무려 45억 2천만에 팔린 것이다. 지금은 별 볼일 없고 가치 없이 생각하던 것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역으로 지금은 가치 있다고 생각하던 것이 나중에도 가치 있는 것인지는 가봐야 아는 법입니다. 세월은 가치 없는 것과 가치 있는 것을 드러내는 시험대입니다. 이 영상이 시청자들에게 시간과 가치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